안녕하세요. 온라인 통기타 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타 지판에 관련해서 배울 건데요. 피아노 건반을 통해 아주 기초적인 음악 이론 살짝 알아보고 기타 코드표 읽는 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기타 지판에 의해서는 반드시 아셔야 하는 반음과 온음, 그리고 샵과 플랫을 알아보고 기타 지판에 적용시켜 설명드리겠습니다.
음악의 기초이론인 반음과 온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반음이란 음정의 최소 단위로 건반과 건반 사이에 가장 가까운 음의 간격을 말합니다. 피아노 건반을 통해 설명드리면 피아노 건반은 흰 건반과 검은 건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피아노 건반을 보시면 미파와 시도 사이를 빼고 나머지는 흰 건반 사이에 검은 건반이 있습니다. 이 흰 건반과 검은 건반 사이가 반음입니다. 여기 나타나는 것과, 것과 같이 흰 검은 건반과 흰 건반, 흰 건반과 검은 건반 사이가 반음이 됩니다. 미파와 시도 사이에는 검은 건반이 없는데 미파와 시도 사이는 검은 건반 없이 반음 간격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미파와 시도 사이가 반음 간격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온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온음은 어떤 음에서 반음 두 개의 거리에 위치하는 음을 말합니다. 피아노 건반을 통해 온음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도에서부터 온음의 위치를 찾아본다면 반음 두 개의 거리라고 했으니까 반음을 세줍니다. 도에서 C샵 하나, C샵에서 레 둘 해서 도하고 레 사이가 온음 간격이 됩니다. 만약 미에서 온음 간격을 찾는다면 미 파가 반음 하나, 파하고 F샵 반음 하나 해서 미에서부터의 온음 거리는 F샵이 됩니다.
다음은 샵과 플랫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음악 기호 중에 하나인 샵은 샵이 표시되어 있는 음을 반음 올려, 올려서 연주하라는 올림표입니다. 예제로 나온 솔샵을 피아노에서, 피아노 건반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솔을 먼저 찾겠습니다. 솔은 도, 레, 미, 파, 솔 해서 이 여기가 솔이 됩니다. 만약 샵이 없다면 이 솔을 연주해 주면 되는데 샵이 붙었기 때문에 솔의 반음 위인 요 위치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플랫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플랫은 샵과는 반대로 플랫이 표시되어 있는 음을 반음 내려서 연주하라는 내림표입니다. 예제로 나온 악보 솔 플랫을 피아노 건반에서 찾으면 우선 솔을 찾아보겠습니다. 도, 레, 미, 파, 솔, 여기가 솔 위치입니다. 솔에서 반음이 내려간 음이니까 반음 내려간 여기 검은 건반이 솔 플랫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통기타 지판에서의 반음과 온음 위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통기타 지판에서는 프렛과 프렛과 프렛 사이가 반음입니다. 피아노 건반에 표시된 미, 파, 파샵, 솔, 솔, 샵, 라를 통기타 일 번 줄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줄 개방현 음은 미입니다. 미입니다. 그래서 일 번 줄의 시작음은 미부터 시작합니다. 개방현음 미를 영 프렛으로 보고 그 옆에 음 일 플랫 음은 파가 됩니다. 일 플랫 음이 미 샵이 아닌 미 샵, 미 샵이 아닌 파인 이유는 미파 사이는 반, 반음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미 샵이 아닌 미 반음 미는 파가 됩니다. 이 플랫은 파에서 반음 올린 파샵, 삼 플랫은 솔, 사 플랫은 솔샵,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다른 줄도 마찬가지로 시작음만 다를 뿐 원리는 똑같습니다. 오 번 줄에서 음을 찾아보면 개방현 라, 그 옆에 반음 올라가서 라 샵, 라 다음에 시, 시 다음에 시 샵이 아닌 뭐죠? 미파 시도는 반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시 다음은 도가 됩니다. 도 다음은 도샵, 도샵 다음은 레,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타 지판에서 온음을 찾아보겠습니다. 온음은 어떤 음에서 반음 두 개의 거리에 위치하는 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피아노 그림에 표시된 파, 솔, 라를 통기타 일 번 줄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줄의 일 플랫이 파입니다. 파로부터 온음은 반음 두 개의 거리에 위치하니까 반음 두 개, 하나, 둘. 그래서 솔은 삼 프렛이 됩니다. 다음 라는 오른쪽으로 두 개 플랫 위인 하나, 두 개 플랫 위인 오 프렛이 됩니다. 이번에는 사 플랫에서 레, 미, 파, 솔 음을 찾아보겠습니다. 사 번 줄에서 레는 개방현이므로 미는 반음 두 개 위치에 있는 이 프렛이 되고요. 그 다음에 파는 어디죠? 두 칸 가는 게 아니라 얘는 미, 파는 반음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삼 프렛의 파가 됩니다. 솔은 파에서부터 반음 두 개 위치 하나, 둘, 오 프렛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파와 시도 사이는 반음 간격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다음은 통기타 지판에 샵이나 플랫 음을 뺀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만 표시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통기타 지판 위에 도레미파솔라시 다장조 음계의 위치입니다. 음을 찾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첫 번째로 각 기타줄의 개방현음, 시작음을 알아야 합니다. 육 번 줄부터 미, 라, 레, 솔, 시, 미.
를 반드시 암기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다장조 음계 도레 미파 솔라 시 도에서 미파와 시도 사이는 반음이라는 거, 이것은 통기타를 떠나서 음악에서 반드시 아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육 번 줄과 오 번 줄을 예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육 번 줄의 시작음은 미입니다. 자, 미 다음에 순서상으로 봤을 때 미 다음에 파입니다. 파는 어디죠? 미파가 반음이니까 일 플랫만 이동하면 되겠죠. 파. 그 다음에 솔은 파하고 솔은 오는 간격이니까 반음 두 개. 그래서 삼 플랫이 솔입니다. 이와 같이 라, 시. 자, 시하고 도 나왔습니다. 시, 도는 반음이죠. 그래서 시, 도는 일 플랫만 이동합니다. 자, 도 다음에 레는 온음, 그 다음에 미, 온음 이렇게 됩니다. 오 번 줄 보겠습니다. 오 번 줄에서는 시작음이 라입니다. 라, 라 다음에 시인데 라하고 시는 오는 간격이니까 두 칸이 가면 되겠죠. 시, 그 다음에 시, 도 또 나왔습니다. 시, 도는 반음 간격, 그래서 한 칸만 가면 되겠습니다. 레, 미, 자, 미파 나왔습니다. 미파는 뭐요? 반음 간격. 그래서 한 칸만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솔, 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육 번 줄과 오 번 줄의 음 위치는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코드를 찾을 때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은 일 플랫, 이 플랫, 삼 플랫 사이의 음만 표시한 사진입니다. 이 그림은 일 플랫에서 삼 플랫 사이의 다장조 음계입니다. 반드시 외우셔야 하고요. 육 번 줄부터 삼 플랫까지만 소리를 내고 미, 파, 솔까지 소리를 낸 다음에 옆으로 라가 아니라 그 다음에 오 번 줄 라로 내려와서 라, 시, 도, 다시 도 옆에 레가 아니라 사 번 줄로 내려와서 레, 미, 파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줍니다. 일 번 줄까지 다 내려가신 후 역순으로 솔, 파, 미, 레, 도, 시 이런 순으로 역으로 연습을 해봅니다. 연습하실 때 주의사항은 일 플랫에 있는 음을 연주하실 때는 검지로, 검지로 사용해서 소리를 내주시고, 이 플랫에 있는 음 라미시를 연주할 때는 중지를 이용해서 소리를 내주시고, 삼 플랫에 있는 음을 소리를 낼 때는 약지로 줄을 눌러 소리를 내주십니다. 다음에 나오는 동영상을 보시고 연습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레슨은 여기까지입니다. 시간이 길어져서 일, 이 부로 나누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이 부에서는 기타 코드표 읽는 방법과 왼손 오른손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감사합니다.